네, 지금 김건희가 뭐 1일 1망언, 1일 1만행이 아니라 뭐 1일 3망언, 뭐 5만행 이렇게 벌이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네, 아까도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가지고 이게 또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매일매일 우리 국민들 정말 분통 터지는 그런 만행들만 벌여왔던 것이 지금 계속해서 낱낱이 밝혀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김건희가 진짜 범죄자이며 반드시 지금 감옥으로 들어가야 할 그런 파렴치한 인물이라는 것을 정말 많은 국민들이 이미 알고 계시고, 김건희는 제2의 최순실이다. 김건희가 청와대 가면은 제2의 최순실 게이트가 벌어진다. 다시는 우리는 박근혜 정권, 제2의 박근혜 정권 맞이하고 싶지 않다라고 목소리를 내고 계십니다. 네, 이런 목소리 받아안고 저희 대학생들도 앞으로 끝까지 반드시 김건희 잡아놓을 수 있도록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